조립은 최고 먼저 중요한 거는 최고 중요한 거부터 하겠습니다. 최고 중요한 거. 자, 최고 중요한 거는 제가 이름 보이지만 요거 세 개를 먼저 묶습니다. 자, 최고 급한 겁니다. 자, 요걸 먼저 꽉 조입니다. 한 개, 두 개, 꽉 조입니다. 이놈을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조입니다. 꽉 조입니다. 자, 이놈 먼저 조입니다. 그 다음 좋을 놈은 이놈입니다. 자, 요렇게 조고요. 요렇게 조입니다. 요렇게 조고요. 다음 요렇게. 자, 요렇게 조입니다. 요렇게 조아가지고 요렇게 한 뭉티가 됩니다. 요놈 한 뭉티 됩니다. 자, 요렇게 조입니다. 자, 조립합니다. 조립하고 난 다음에 이제 요렇게 하고 난 다음에 조립합니다. 자, 조립할 때에는 한 뭉티 한 뭉티 합니다. 요쪽 편부터 합니다. 이렇게 조립하고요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안 같았나?
토하셨는데.
조금.